본 방송은 광고, 후원, 협찬 없이 제 사비로 제작한 영상이며 주관적인 입맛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맛있는 음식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달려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무한긍정TV 씨피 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전남 여수 시민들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집, 이름부터 범상치 않은 여수 대표 짬뽕입니다. 오늘 저는 평일에만 맛볼 수 있는 탕수육 정식을 주문했습니다. 한상 가득 차려진 비주얼 아주 훌륭합니다. 탕수육 정식 만원, 돼지고기, 오징어, 주꾸미, 양파, 숙주, 애호박, 목이버섯, 부추 등으로 구성된 짬뽕이 등장합니다. 묵직하고 깊은 맛이 나는 국물이 이 집 상호가 왜 여수 대표 짬뽕인지 잘 알 수 있었습니다. 쫀득쫀득한 식감 좋은 면과 풍성하게 들어간 짬뽕 내용물과의 조합이 굉장히 좋습니다. 부먹 스타일로 나온 쫀득쫀득한 탕수육입니다. 새콤달콤한 탕수육 소스와 부드러운 돼지고기와 촉촉한 튀김옷과의 궁합이 참 좋습니다. 달달한 감칠맛이 일품인 짜장입니다. 금오도에서 채집한 방풍으로 만든 탄력 있는 면과 짜장 소스를 잘 비볐더니 정말 먹음직스럽습니다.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탕수육과 함께 먹으니 더 맛있습니다. 이번에는 흑미밥입니다. 반은 짬뽕 국물에 말아서 먹었습니다. 진한 국물을 잘 머금고 있는 짬뽕밥 아주 좋습니다. 반은 짜장 소스에 비벼봅니다. 달달하니 참 맛있네요. 이게 바로 만원의 행복이지요. 짜장, 짬뽕, 탕수육과 밥으로 구성된 참 가성비 좋은 탕수육 정식, 전남 여수, 여수 대표 짬뽕 이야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